친박 의원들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그 친박 의원들이 전부 그 수면 아래로 내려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부의장의 현경대 전 의원, 이분이 아주 친박 중에 친박이죠.
네.
그리고 구상찬 전 의원은 상하이 총영사로 내정이 됐다고 하는데 그동안 소외됐던 친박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와서 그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철학을 구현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3월 중순쯤이죠. 그다음 박근혜 대통령 이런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나요. 뭐냐니까 앞으로 그 국무회의에서 그런 얘기 하셨어요. 앞으로 뭐 인사할 일이 많을 겁니다. 인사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국정 철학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예.
국정 철학. 그때 보면 처음에 보면은 인수위 구성하고 뭐 조각하고 할 때 보면은 관료 중심으로
예.
네.
또 교수님들, 학자, 전문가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가 대통령 만들었다고 자부하고 있는 이른바 사실 친박은 없어요.
맞아요.
다 친박이니까. 신박, 신신박, 구박,
아, 구박. 구박. 구박.
구박.
<laughs> 복박.
복박, 원조박만 있지.
<laughs> 네.
아니, 솔직히 말해서 154명 새누리당 의원 중에서 친박이 아닌 사람이 제가 알기에는 저 이재오 의원하고 몇 분 안 계세요.
예. 아니, 하기사 뭐 나도 친박으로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보니까.
<laughs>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그런 가운데 박근혜 대통령 그 초기에 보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었다고 자부해왔던 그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좀 입이 나올 만도 하죠. 아이고 우리가 애썼는데 막상 되고 나니까 뭐 인수위는 뭐 전혀 엉뚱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뭐 장차관들은 전혀 엉뚱한 사람 하는 거 아니냐 나왔는데 그건 아니죠.
예.
박근혜 대통령 초기 얘기한 대로 일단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중국 그 이야기에 보면은 말 위에서 천하를 잡을 수는 있어도 말 위에서 천하를 다스릴 수는 없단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타고 즉 전쟁을 통해서 이른바 창업을 할 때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과 또 국가를 운영하는 이런 수송에 필요한 사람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수송을 하는 데는 아무래도 전문가 테크노크라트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보면은 그분들을 우선 중심으로 인수위를 구성하고 또 조각하고 청와대 비서실을 구성했지만 결국 그러나 사회 곳곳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정치 철학과 통치 이념을 갖다가 구현해내면서 함께할 사람들은 결국 오랜 동안 손때를 묻혀왔던 사람들이거든요.
예. 네. 네.
그럼 뭐냐니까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당시는 낙하산 논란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정찬용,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정찬용 인사수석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죠. 인사수석이었죠.
인사수석이, 정찬용 수석이 무슨 소리냐. 원래 공수부대라는 것, 낙하산 부대라는 것은 전황이 좋지 않은 곳에 보면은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역전환을, 교란을 시키는 게 아니죠.
교란을 시키는.
우리 아주 승기를 잡는 그런 특수부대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지금 집권은 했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서 보면 대통령의 어떤 개혁의 의지에 뭐 반하고 조용한 가운데 저항하고 하는 세력들이 있을 때는 당연히 대통령과 철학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뛰어들어가야 된다.
다시 한번 그 적장들이.
근데
아,